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최신 알리익스프레스 검증된 프로모션 코드를 소개해드립니다. 모든 주문에서 비용을 절약할 수 있도록 특별히 수집한 정보만 담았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를 자주 이용하는 분이든 올해 처음 구매를 계획 중인 분이든 이 영상 하나로 쿠폰 코드부터 숨겨진 할인, 실제로 효과 있는 절약 팁과 스마트 쇼핑 방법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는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온라인 마켓플레이스 중 하나로 수백만 개의 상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합니다. 하지만 많은 쇼핑객들에게 가장 큰 어려움은 실제로 사용 가능한 최신 프로모션 코드를 찾는 것입니다. 대부분의 웹사이트에는 이미 만료되었거나 작동하지 않는 쿠폰이 올라와 있어 불편함을 주곤 합니다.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공식 프로모션 이벤트, 특별 제휴, 앱 전용 할인, 단골 고객 혜택 등에서 수집한 2025년에 실제로 사용 가능한 알리익스프레스 프로모션 코드만 소개합니다. 영상과 설명란을 통해 프로모션 코드, 스토어 쿠폰, 알리익스프레스 플랫폼 할인, 앱 전용 바우처, 신규 회원 혜택을 함께 조합해 최대한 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이러한 방법은 특히 신년 세일, 알리익스프레스 기념일 세일, 초이스 데이, 11.11 세일, 블랙 프라이데이, 미드이어 메가 세일과 같은 시즌 이벤트 기간에 더욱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. 각 이벤트마다 한정된 시간 동안만 제공되는 특별 코드와 쿠폰이 있으며 대부분의 쇼핑객들이 이를 놓치고 있습니다.